안녕하세요, 금이입니다. 오늘은 이백프로 필터 샤워기 소개해 드리겠는데요. 이백프로 필터 샤워기는 이걸 누르면 수압에 의해서 여기 있는 노즐이 쭉 나오거든요. 노즐이 나오면 구강 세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. 필터 샤워기답게 필터가 탑재되어 있고요. 안쪽에 미세망이 있어 가지고 수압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잠시 후에 테스트를 해 보겠고요. 필터가 함께 들어있는 세트 제품이어서 이렇게 필터가 네 개가 한 세트로 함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짜자잔 <laughs> 네 개 한 세트가 들어있고요. 수명은 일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고 하는데 사람마다 또는 가정환경에 따라서 수명이 조금씩 달라질 것 같아요. 아, 사용하다 보면 여기가 노래지거든요. 그거는 이제 배관에 있는 파이프의 녹물로 인해서 노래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직접 사용하는 모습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뾰로롱. <laughs> 이백프로 샤워기 샤워헤드를 결합해 보겠습니다. 어, 필터를 분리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열어주면 짠! 이렇게 <laughs> 필터가 나옵니다. 네, 필터가 나오고 이렇게 생겼어요. 필터가 나오고 요거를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. 꼭 잠궈주면 간단하죠? 네. 앞에 부분도 한번 열어볼까요? 음, 앞에 부분 이렇게 생겼네요. <laughs> 네, 다시 잠궈주고요. 자, 이 샤워헤드 수압 테스트 하겠습니다. 이 정도. <laughs> 이 정도 느낌. 이 정도 느낌. 다음은 이 샤워헤드 수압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어, 제법 높이 올라가네요. 거의 천장이 닿을 듯 말 듯 하고요.
이거 뭔가 천장에 닿아버릴 것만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천장에 닿아버리네요. 아이고야. 오, 수압이 정말 세네요. 어, 이 집이 기본적으로 수압이 세긴 한데, 어, 지금 첫 번째, 두 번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닿지 않았는데, 어, 저기다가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 보시면 윗부분에 <laughs> 방금 샤워기 물이 닿아가지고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 수압이 정말 셉니다. 한번 분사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분사, 이런 느낌으로 분사가 되고요. 다음, 어, 이 버튼을 누르면 구강세정 기능이 됩니다. 엄청 강력해요. 재밌네요. <laughs> 이 부분에 노즐 부분이, 노즐 부분이 이렇게 넣으면 쏙 들어가는데, 네, 제가 이 버튼을 누르면 노즐 부분이 나올 겁니다. 노즐이 이렇게 나왔죠? 이렇게 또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위로, 아래로 다시 쏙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. 다시 발사하면 노즐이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. 그래서 노즐이 쭉 보이시나요? 끝이 안 보이시죠? <laughs> 지금 천장에 닿고 있습니다. 열심히. 천장에서 물이 줄줄 떨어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천장에 이렇게 닿아가지고 보이시죠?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이백프로 구강세정이 가능한 필터 샤워기 소개해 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수압 상승 효과에 필터에 그리고 구강세정까지 가능한 신박한 제품이죠. <laughs> 필터 샤워기를 찾으신다면, 혹시 구강세정까지 고민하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백프로 필터 샤워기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안녕!